안녕하세요. 저는 종암교회 청소년부에서 부장을 맡고 있는 현창림 집사입니다. 우리 청소년부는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까지 아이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공동체입니다. 주일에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도 물론 소중하지만 이 아이들을 위해 교회 전체가 함께 기도해주는 시간, 그 기도의 힘이 정말 큽니다. 우리 청소년 아이들은 세상에서 보기엔 아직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교회의 미래요, 지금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제자들입니다. 여름 사역을 앞두고 이 아이들이 믿음 안에 더욱 견고히 서도록, 방황하는 마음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, 그리고 함께 사역하는 선생님들도 성령의 은혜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우리 교회 금요일 기도에 꼭 함께해 주십시오. 기도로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일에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종암교회 청년부를 섬기고 있는 도유현입니다. 요즘 대한민국에서 청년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. 취업의 문은 좁고 미래는 불확실하고 관계는 단절되기 쉽고 마음 둘 곳조차 없는 시대입니다. 거기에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, 세상의 기준과는 다른 삶을 택한다는 것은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들은 이 길이 정말 맞는 걸까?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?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질까? 라는 질문을 스스로 하게 됩니다. 하지만 그 질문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붙잡고 싶어 합니다. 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어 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기도회는 청년들을 위한 기도로 기도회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주 금요일 청년들의 세대가 하나님의 세대로 살아가도록 함께 중보해 주세요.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의 시간 어때요? 돌아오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요. 그날.